원조 고속도로의 여왕, 후배 가수들에게 트로트의 교과서라고 칭호를 받으며 롤 모델이 되고 있는 분입니다. 정통 트로트의 계보를 잇고 있는 라이브의 여왕 김용임 씨의 노래 부탁해요. 아우 좋아.
일 회 때 부를 노래가요, 곡예사의 첫사랑입니다.
노래하면 즐거웠지. 흰 분칠에 빨간 고로.
아, 이 노래가요, 고음 처리가 많아요. 우리가 말하는 음이탈 안 되겠고 <laughs> 목소리 조정 좀 잘하고 몸을 좀 많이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노래하면 즐거웠지. 아, 아니 이거 연습해서 될 일이 아닌 것 같아. 조금 스트레스가 쌓여. 어떡하지? 여유 있게 영원히 사랑하자.
무슨 노래를 이렇게 열심히 해?
안동역에서
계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형.
둘이 뭐 하는 거야?
어서 오세요.
둘이 뭐해?
예?
아, 둘이?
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
앉으세요.
오세요. 예.
어, 뭐해?
아, 나 노래 연습하고 있었다지만은
아, 그러니까 용림이가 나는 저 트로트 가수다라는 프로에 출연을 하게 됐어요.
형님 뭔 노래 연습을 해? 어. 어.
근데
오빠가 격려해줘야 돼.
어. 그러면 거기서 뭐 탈락하고 요즘 막 그런 추세잖아.
오, 탈락해.
그거 해 하는 거야?
탈락한다니까.
어이, 무서워라.
탈락하고 뭐 올라가고 이 진짜 무섭습니다.
<laughs> 무서워라. 무서워. 우리 같이 간이 적은 사람들은 무서워서 못 나갈 것 같은데.
굉장히 부담되죠.
어, 아니 뭐 노래야 뭐 최고지만 또 이 오빠가 한번 들어봐야지.
그러니까.
음. 들어보고 내가 오케이 하면 나가고 아니면 지금이라도 <laughs> 포기해.
그럴까?
진성이 형하고 들어볼 테니까.
예, 예.
응.
아까는 뻘로 들었는데 이번엔 심도 있게 가슴을 열고.
어, 심도 있게 한번. 이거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연기도 해야 돼. 공 굴리며 좋아했지.
노래하면 즐거웠지. 흰 분칠에 빨간 고로.
노래 너무 좋지. 근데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이거.
좋은데
어, 많이 해야 돼.
어.
거기 뭐 백 번 불러본 거하고 이백 번 불러본 거하고 틀리거든, 다르거든.
다르지, 다르지.
다시 부르고 다시 부르고 열심히 불러서 음, 이 등 필요 없어. 일 등만 해야 돼. 이 등, 이 등 필요 없다. 이 등 했다고 오빠들 칭찬해줘 이러면 안 돼. 근데 나 형님이 이 등, 이 등 하면 앞으로 안 볼 거야.
예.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우리가 기를 불어 넣어주면서 나는 트로트 가수의 최고의 가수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김용임 화이팅!
팍팍 집어넣어. 응. 아니, 아니, 나랑 같이 해야지.
화이팅! 형님이 참 좀 거시기가 떨어지네.
연습한 줄 알았어.
잘 좀 넣어봐.
연습한 줄 알았어.
제대로 좀 넣어봐.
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.
삐딱하게 하지
미안, 미안.
자, 나는 트로트 가수다.
말고. 시작!
최고의 가수 김용임 화이팅!
화이팅!